안녕하세요. 한인 youtube 허니입니다. <laughs> 지금 여기는 까뿌님 집입니다.
아빠 아니거든요?
까뿌! 까뿌!
응.
라고 했거든?
응.
<clears throat> 네. 여기는 베이비돌 침대 만들려고 하는 거. 빗! 야, 내 빗 어딨냐고!
나 여기다가 놨어.
없잖아. 뒤질래. 네, 이제 됐습니다. 네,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전 먹방을 찍고 있죠.
야, 그만 먹어.
먹방.
그만 먹어.
이거 더 버리라고?
아니, 이것만 만들고 먹으라고. 좀.
알겠죠.
네, 이런 건 잘라야 되지 않아요?
따라하라, 나 커터칼 좀 빌렸다.
네. 저도 여기를 잘랐어요. 비스듬하죠. 네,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약간. 아씨, 이것까지.
야, 이거 들고 있어. 내가 해줄게. 내 얼굴 공개하지 말고.
화질이 안 좋네요. 맛있겠다.
벌써 먹었잖아.
언니, 나 봐봐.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하면 좋습니다. 얼마 안 남았는데.
저기요.
응?
님 거 아니라고 남의 걸 막 따로시는.
막 자르는 거 아니야. 나도 이렇게 했어.
화질이 똥 화질이군요.
뒤진다.
여기 발이 팡.
제 것도 이렇게 잘랐어요.
응. 아, 이제 보세요.
네, 이렇게 잘랐고요. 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야, 빨대 가져오라고. 네, 제가 휴대폰으로 만들려고 이거는 제가 좀 가져.
아.
야, 이거 안 들어가잖아.
<laughs> 어떻게 할 데 없는데? 아! 이거 되나? 안 돼, 씨.
그걸 빼서 여기다가 꽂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근데 이게 잘라야 되는데. 야, 이따 만들래.
네, 이제 자를게요. 하하. 하하하. 네, 이제 잘라야 돼요. 옷을 해야지. 하면 해야 돼. 하고 이거를
네, 이거 들고 계세요. 제가 안 맞는데 이렇게 하면
응.
네, 그리고 제가 이걸 자를 건데 주방용 가위가 더 좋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달면
저 이거 다 먹고 이거 해야 돼요, 빨리.
이러고
맛있는 콜라.
그만해라. 이렇게 해서
응. 뭐야?
뒤에도 오늘 슈퍼맨 하는데,
<laughs> 저도 이거 해야 되니까 좀 들고 계시죠.
아니 저 지금 이거 다 하면.
언니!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씨, 아씨, 엉덩이. <laughs> 엉덩이 찔렸어.
야, 니네 집에 있는 인형으로 베이비돌 드라마 할래?
왜?
그냥 그거 요새 내가 딸리니?
싫어. 아, 흥.
이건 이거 뭐야? 베이비돌 모자야?
어.
우와,
배돌 모자.
부럽다.
어떻게 만들었지? 아, 끝에 자르면 되구나. 양말 끝에 자르면 되구나. 네, 이렇게 됐어요. 봐보세요. 네, 그리고 또 할 거 있어요.
네, 저희는 지금. 하! 아, 왜 자꾸 디즐랜드만 나와? 디즐랜드도 아니고.
어떻게 알았죠? 뒤질랜드인데.
이런.
네, 지금 제가 끝에 여기를 만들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까뿌님은 부럽네요.
왜요?
되돌리죠.
에?
되돌리죠.
하. 하. 아, 제가 좀 부럽죠? 자, 일단은 지금 7분이 지나가지고 2편에서 봬요. 뾰뿅. 아, 언니.